제헌절인 오늘 장마가 소강 상태에 들겠습니다. 하지만 다시 폭염이 말썽인데요. 특히나 남부를 중심으로 삼십삼 도 안팎의 무더위가 맹위를 떨치겠습니다. 현재 동해안과 전남 일부, 영남과 제주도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울산과 제주 등 삼십오 도까지 치솟겠습니다. 오늘 전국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종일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습니다. 지금 하늘 모습 보시면 구름에 엷은 안개가 끼면서 볕이 가려진 상태인데요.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대기 불안정으로 밤까지 곳곳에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. 비의 양은 전국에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, 충청도와 전북, 경상 내륙에 많게는 백 밀리미터 이상이 되겠는데요. 일부 지역에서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 있겠습니다. 한낮에는 서울이 삼십일 도, 강릉 삼십오 도, 대전 이십구 도, 광주 삼십이 도, 대구 삼십삼 도까지 오르며 가마솥더위가 기승이겠습니다. 낮의 열기가 밤에는 열대야로 이어지면서 내일 아침 기온 대부분 이십오 도 안팎이 되겠고요. 낮 기온 서울이 삼십일 도, 강릉 삼십오 도, 대구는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오후에는 내륙 중심으로 소나기 예보가 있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고 안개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 중부를 중심으로 전국에 또 한 차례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. 당분간은 한낮더위와 열대야가 이어지면서 밤낮 없는 무더위가 기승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